드라마 더글로리에 이어 첫 메인 주연작 원경까지 광폭 행보를 이어가는 배우 차주영에 대해 알아보자. 차주영은 천구백구십 년생 올해 서른다섯 세 서울 용산구 이촌동에서 태어났다. 키 백칠십일 센티미터 오십 킬로그램, 취미는 검도와 바이크, 엠비티아이는 아이엔티피와 아이엔티제이. 어릴 때부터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며 현대무용을 배웠으나 부모님 권유로 말레이시아에 유학을 갔고 이후 미국으로 건너가 경영학을 전공했다. 한국으로 돌아와 증권사 인턴으로 근무하며 금융인의 길을 가려던 중 주변의 권유로 연예인이 된다. 부모님의 반대로 스물여섯 살에 데뷔했으며 지금까지도 부모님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다. 이천십육 년 치즈 인 더 트랩으로 데뷔 이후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으나 이렇다 할 히트작이 없었고 나이 서른까지도 비행기 출입국 신고서 지급 칸을 공란으로 뒀다고. 이천이십이 년 어게인 마이 라이프로 주목을 받았고 이천이십삼 년 더글로리 최혜정 역으로 터졌다. 현재 사극 원경에서 데뷔 이후 첫 주연이자 메인 타이틀 롤을 맡아 열연 중이다. 발성과 연기가 좋다는 평가가 많다. 극내향형인 집순이이며 낯을 가리는 모범생 타입이라고 한다. 참고로 더글로리 노출시는 씨지다.